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NC선반 프로그래밍 및 가공기술 삼십이 강 내경 가공 실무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드릴, 드릴, 황삭, 정삭, 홈파기, 그리고 이제 나사 가공 이거 이제 진행해 볼 거고요. 네, 되셨죠? 어, 공구는 어, 총 여섯 개네요. 그죠? 센터드릴, 드릴, 그 다음에 내경 황삭, 정삭, 홈, 그 다음에 내경 나사까지. 예. 그래서 뭐 터렛이 어, 장비에 보면 터렛이라고 있잖아요. 공구를 끼워놓는 터렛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는데 그 십이 번을 이제 다 채운 거예요. 맞죠? 이렇게 이 공구 써서 우리 작업해 볼 거고, 도면은 우리 지난 시간 좀 봤던 도면하고 비슷하죠, 그죠? 예, 거의 비슷한데 여기 나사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 거, 이게 좀 특징이에요. 사이즈를 조금 제가 좀 키웠습니다. 이쪽도. 그래서 그것도 복습하는 겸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차피 지난 시간에는 요 홈파기도 이제 복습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거 복습하는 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됐습니까? 외경 안 하고 내경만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 같이 요 뒷단만 가공하기로 하고요. 앞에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가공을 이렇게 황삭을 넣고 나서는 여기까지 뺀 다음에 들어서 이렇게 뒤로 빠지는 방식 가겠습니다. 어. 내경 센터 드릴부터 넣어야 되겠죠. 그죠? 퍼센트로 열어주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번호는, 어, 일공공오 번이라고 할까요? 그냥 예, 편하게 쓰고요. 이십팔에 유 영 점 더블유 영 점으로 원점 보내서 티 공칠 번으로 해서 센터 드릴 불러오고, 구십칠 고정 알피엠으로 S는 한 육백 알피엠, 엠 공삼으로 정-, 보내주고, 그 다음에 티 공칠공칠 번으로 길이 보정 불러오고, 급속이송으로 엑스 영 점으로 제트 오 점으로 데리고 오고, 절삭유를 켜서 초기점 시키겠습니다. 어, 센터 드릴을 한번 퐁 찌르고 빼면 되죠. 그리고 한번 퐁 찌르고 빼면 되는 거니까, 그죠? 티 공일로 들어가고 Z만 마이너스 오 지점으로 밀어놓고, 됐죠? 어, 그 다음에 음, 티 공일로, 그 다음에 피드 값은 영 점 육육으로 가겠습니다. 어, 영육 정도 이렇게 주면 되겠네요. 그럼 지 공일로 마이너스 오까지 피드 값 들어갔고, 그 다음에 Z는 다시 오 점으로 빼고 지 공공으로 X는 백으로 Z도 백으로 엠 공구로 꺼주고, 그 다음에 보정 풀어주고, 그 다음에 주축 세우고 일단 정지시키면 되겠죠. 어, 포카 이후에서부터 음, 원점 가서 센터 드릴 불러오고 고정 알피엠으로 회전시키고 보정 불러오고 길이 보정, 그 다음에 여기 초기점 위치시켜서 절삭유 켜고, 그 다음에 지 공일 속도로 마이너스 오까지 영 피드 값 이 값으로 찌르고 빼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급속이송으로 뒤로 빼고 절삭유 끄고 보정 풀고 세우고 일단 정지시켜 놓고 빠져나왔습니다. 되셨죠? 이제 드릴 찌를 겁니다. 우리 항상 좀 복사를 했으니까 이것도 복사를 할까요? 이런 식으로 좀 복사해서 밑에다 붙여놓고, 드릴은 이십오 파이짜리 쓰겠습니다. 이게 이십팔 파이가 최고, 제, 제일 작은 구멍이니까 당연히 이십오 파이, 요거보단 더 작은 걸로 뚫어야 되는 거 맞죠?
그리고 이십오 파이 구멍을 뚫, 뚫을 거고, 알피엠은 뭐 요 정도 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공팔공팔 번으로 길이 보정 불러오고 초기점 위치시키는 것도 똑같고, 여기는 우리가 좀 값이 달랐었어요. 기억나십니까? 지 칠십사 가지고 해서 어, 리턴 값, 뒤로 빼는 값 영 점 오 주고, 또 지 칠십사로 Z는 요게 이제 어, 지난 시간에 이거 제가 길이를 안 줬는데 이거 육십 대 있으니까 십 밀리미터만 더 늘려서 마이너스 한 칠십 밀리미터 정도로 뒤로 더 빼고, 그다음에 큐 삼천이라고 해서 어, 절입 값은 일 회당 삼, 삼 밀리미터씩 넣기로 하고, 그다음 피드 값은 영 점 한 이, 한, 한 일오 정도로 이렇게 찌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찌르고 가공이 이렇게 가공이 끝나고 나면, 관통이 이렇게 끝나고 나면 요 지점 돌아, 돌아올 거고, 여기까지 뒤로 뺐고, 그 다음에 길이 보정을 꺼주고요. 그 다음에 주축을 한번 세우고, 그 다음에 일단 정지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언제 쓰다가 여기 지 공팔이라고 쓸 뻔했다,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은근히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쓰세요. 보정을 주고, 사실 이게 보정은 공구 바꾸면 보정 이거 취소하는 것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에프엠디로 해야 되니까 쓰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을 은근히 G라고 쓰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하십시오. 공구는 무조건 툴이기 때문에 T라고 적어야 돼요. 이해됐죠? 공구는 툴이니까 T라고 적는 겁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센터드릴 드릴이 끝났고 지금 이십오 파이 구멍이 여기 뚫렸죠. 그러면 지금 상태는 이십오 파이 구멍이 이렇게 뚫린 상태고, 이만큼은 아직은 그죠? 가공이 안 된 상태죠. 그러면 센, 어, 황삭 공구는 어떻게 가져온다고 그랬습니까? 내경 기준으로 안쪽 밑이니까 공구 끝이 여기에 오도록 해야 돼요. 공구 끝이. 그죠? 그러면 여기는 지름상으로는 이십오 파이에서 뚫었으니까 우리는 X 한 이십오로 데리고 와야 된다. 아니, 미안합니다. 이십삼 정도로 데리고 와야 돼요. 이 내경보다는 좀 작은 위치로. 왜냐하면 이건 다 가공이 끝나고 나서는 얘가 빠져나와가지고 초기점 올 때 밑으로 와야 되지, 이게 혹시라도 위에 걸쳐져 버리면 이걸 치고 갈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외경적 할 때는 항상 오른쪽 위에 이 지점으로 항상 우리가 초기점 데리고 왔잖아요. 내경 할 때는 그 반대로 그 구멍 안쪽에다가 공구를 넣어놔, 넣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초기점 돌아올 때 부딪히는 현상이 없어집니다. 충돌나는 현상이 없어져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십팔에 영 점 더블유 영 점으로 오고 티 공구공공 번으로 황삭 공구 불러오고 지 구십, 지 오십에 에스 천이백으로 고정 알피엠 만들어주고, 됐죠? 그 다음에 지 구십육에 에스 백이십에 엠 공삼으로 정회전 시켜놓고, 그 다음에 길이 보정 불러오고, 그 다음에 초기점 데리고 오는 지 공공으로 아까 요게 이십오 파이 구멍이 뚫었으니까 지금은 이십삼 파이로 데리고 오자 그랬고, Z는 한 이 밀리미터로 당겨오면 되고, 절삭유를 켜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 칠십일을 사이클을 쓸 겁니다. 맞죠? 네. 공구 지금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예, 맞습니다. 자, 첫 번째 쓰는 지 칠십일은 어, U 한 일 점, 즉 이 파이씩 가공하고 알 영 점 오, 즉 일 파이 들고 빠져나오라는 소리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전개번호 십과 전개번호 이십 번을 연결해서 그 범위를 가공하는 거고, 그 범위는 어, 정삭 여유를 이렇게 지름으로 영 점 사 밀리미터 덜 깎아야 되고 직벽으로도 영 점 이 밀리미터를 덜 깎아야 돼요. 피드 값은 영 점 이오로 가겠습니다. 마이너스를 왜 주는지는 한 몇 번 설명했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내경 쪽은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돼요. 예, 예. 그다음 엔 십 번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요. 지 공공 급속이송으로 아직은 공구가 어디 있냐면 엑스 이십삼에 제트 이에 여기 있어요. 얘가 C 시작한 요 위까지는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예, 올라갈 때는 지 공공으로 그냥 올라가 주시고 X만 얼마라고요? 지금 엠 사십에 C, 여기 있는 엠 사십은 여기 얘, 얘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요 위치 C를 줄 때 요 C 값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 이해되시나요? 요 C를 약간 이렇게 좀 줄 거니까 요 C가 이 엠 사십, 즉 사십 파이보다는 좀 더 크거든요. 여기 붙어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좀 어떻게 주면 좋을까 싶으면 일단 엠 사십보다는 크, 조금 크게 해서 X는 한 사십일 파이 정도로 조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 약간 계산을 조금 해볼 필요는 있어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엑스 사십일은 그냥 제가 눈, 그냥 눈대중이고, 실제로는 지금 이렇게 씨이가 이 여기 지금 괄호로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요 데이터는 <clears throat> 엠 이십사, 엠 사십일 때 피치가 이일 때 이게 이제 안지름 여기에 해당하는 지름값이거든요. 여기에서 씨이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기 이, 이, 즉 사를 대서 사십일 점 팔삼오라고 좀 해주시는 게 원래는 에프엠일 것 같아요. 그쵸? 팔삼오라고 이렇게 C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에프엠대로 가시죠. 그러니까 요 안지름 기준에 씨이를 올라탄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우리가 만드는 나사는 엠 사십이고, 어쨌든 요게 좀 더 크면 C가 약간 여기 뭐랄까요? 살짝 여기 살이 어, 나사보다는 좀 더 크게 여기 C가 잡히겠죠. 그러면 조립될 때 여기에 어떤 형태가 조립될 거잖아요. 이게 암나사니까. 그럼 조금 더 이 구멍을 찾아가기, 즉 조립되기, 조립되는 구멍이 좀 찾아가기가 쉬워져요. 예, 조립될 때 좀 편안해집니다. 어쨌든 이렇게 삼십칠 점 팔삼오 기준으로 사, 사 밀리미터에서, 아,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더해서 사 밀리미터 요게 더해졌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요까지 그냥 올라가면 되겠죠. 급속이송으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지 공일로 붙일 거죠. 이쪽으로 지 공일로 붙일 때는 이게 내경이니까, 맞습니까? 내경이니까 사십일로 가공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사십일로 가공돼야 된다 그랬고, 맞죠? Z는 영으로 붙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 사십일로 여기 붙였고, 여기 C 타고 내려가면 되겠죠. X는, 음, X는 삼십칠 점 팔삼오로 내려가면 되고, 그 다음에 W는 마이너스 이, 이 밀리미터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밀리미터가 빠져, 어, 여기서 이 밀리미터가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쪽으로 들어가면서, X는 삼십칠 점 팔삼오로 들어가는 거겠죠. 여기는 사십일 점 팔삼오고. 예. 그럼 여기 C 올라탔고, 그 다음에 Z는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Z는 마이너스. 그럼 여기 있는 공구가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이십일까지 가야 됩니다. 마이너스. 왠지는 아시죠? 이건 홈파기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점으로 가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타는 요 지름은 이십팔 파이라고 써있네요. X는 이십팔 파이로 올라가고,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좀 더 집어넣고 밑으로 빼는 거 기억나시죠?
삼 밀리미터. 그럼 여기서 삼 밀리미터 집어넣는 거니까 W는 또 마이너스 삼으로 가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N 이십으로 빼지면서 X는 이십삼으로 내려가면서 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붙어있던 공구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보정도 풀어버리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정까지 마저 풀어주시면 끝나고, 급속이송으로 백으로, Z도 백으로 절삭유 끄고, 그 다음에 공구 보정 풀고, 그 다음에 주축 잠깐 세우고 일단 정지시켜 놓고 빠져나갑니다. 요게 황삭이죠. 자, 내경정삭도 같은 비슷한 거니까 요거까지는 좀 아, 저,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공구번호 요건 십 번이고요. 십 번이고 속도가 높여지고 여도 높여지고 얘도 그러면 번호가 일공일공 번으로 보정이고 요 위치는 똑같고 얘가 아니라 그죠? 칠십으로 바뀌어야 되고 P와 Q 값은 당연히 맞아야 되고 요거 값 바뀌어야 되겠, 없어야 되겠죠. 피드는 영 점 일팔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음. 저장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정삭이 끝났고 G 공 X는 백으로 Z도 백으로 절삭유 끄고, 그 다음에 보정을 풀고, 그 다음에 주축을 세우고 일단 정지시키면 내경 정삭이 끝났고, 홈파기. 근데 지난 시간 홈파기 할 때 조금 이렇게 그림을 뒤집어 놓고 했는데 요거는 약간 적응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냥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팔에 유 영점에 더블유 영점으로 다시 원점 보내고 티 십일 번을 땡고 오고요. 그 다음에 지 구십칠에 홈파기입니다. 그럼 S는 한 육백으로 가고 엠 공삼으로 정인시킵니다. 길이 보정 불러오죠. 이런 식으로 불러오고 급속이송으로 지금 공구 위치 어디 있습니까? 원점에 있죠. 그죠? 가공은 여기 다 된 상태고. 그러면 C가 얘도 마찬가지 여기 붙여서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먼저 붙이자 그랬는데 이때 여기 치수를 십오로 주지 말고 공구 끝인 삼 밀리미터를 더해서 여기 Z는 마이너스 십팔로 넣어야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어, 그건 지난 시간 영상 꼭 봐야 됩니다. 자, X 위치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지금 가공은 내경을 이렇게 다 가공한 상태이기 때문에 X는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기준으로 해서 내경을 좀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내경은 삼십칠 점 팔삼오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삼십육으로 넣어주고 Z는 마이너스 십팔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때 절삭유 켜주고 됐습니까? 그러면 공구 요렇게 하고 나면 공구 어디 오냐, 오냐 하면 여기 옵니다. 그러면 찌르로 들어가면 되죠. 공구 폭은 삼이죠. 지 공 하나로 X는 사십육이라고 돼 있고요. 피드 값은 한 영 점 영팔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찔렀고, 찔렀으니까 그, 어, dwell 기능으로 일 초 정도 세우고, 그 다음에 다시 삼십육으로 빠져나오고, 빠져나왔죠? 그 다음에 이 밀리미터 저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W는 마이너스 이 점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지금 홈 바이트 폭은 삼이기 때문에 이걸 삼, 삼으로 가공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삼 깎고 이 깎고 일 깎아 주셔야지 요게 조금 여기 이상하게 남는 꼬다리 같은 게 남을 수도 있는데 그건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지금 삼 가공했고 이하고 일을 각각 두 번 더 가공하셔야 돼요. 이 밀리미터 움직였고 다시 X는 사십육으로 찌르고 그 다음에 공사로 피 천으로 일 초 세우고 다시 밑으로 내리고 됐죠? 다시 더블유 일로 마이너스 일로 집어넣고 다시 X는 사십육으로 가공하고 그 다음에 공사로 일 초 정도 세우고 다시 삼십육으로 빠져나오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삼십육 빠져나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쭉 가면 되겠죠. 일단 Z는 오 점으로 빠져나오시고, 어, 그럼 뒤로 쭉 빠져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 공공 X는 백으로 Z도 백으로 절삭유 끄고, 그 다음에 보정 블로, 어, 보정 끄고 일단 정지, 어, 주축 세우고 일단 정지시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홈파기까지 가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뭐가 남았습니까? 네, 맞아요. 나사만 남았어요. 이해됐죠? 이번에는 나사는 지 구십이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따, 따로 은지는 안 했네요. 그죠? 어, 피치만 써놨네. 그죠? 어, 지 구십이 방식으로 가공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방식으로 돌아와서 어, 이따 저, 저 표를 볼 거예요. 이따가. 자, 자, 그러면 지금 다시 지 이십팔에 유 영 점 더블유 영 점으로 원점 보내서 티 십이 번, 십이 번을 불러오고요. 지 구십칠에 에스 오백에 엠 공삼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보정 번호 불러오고, 급속이송으로 나사가 시작하는 초기점이잖아요. 자, 한 피치 위에 앞에니까 여기 언저리에 오면 됩니다. 근데 여기 꼭 한 피치 앞에 위에는 안 지켜도 돼요. 여기가 시작이면 이거 제로 기준 이거 이 밀리미터 앞이니까 Z는 이 밀리미터고 Z는 이라고 주면 되고, X는 요거 삼십칠 점 팔삼오긴 한데 그냥 삼십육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위치만 조금 공구 끝의 위치가 여기만 오시면 돼요. 그래놓고 여기 진입시키고 가공하고 빠지고 들어오고 또 가공하고 들어오고 빠지고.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이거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요거 조금 확대해서 보면 나사 공구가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공구가 오죠. 그럼 여기 초기점 오고 살짝 찌르고 살짝 찔러서 여기 나사를 살짝 내겠죠. 그 다음에 빠져나오고 여기 이제 한 사이클. 두 번째 사이클은 더, 전, 더 진입을 해서 나사산을 좀 더 깎고 빠져나오고, 또 두 번, 세 번째는 좀 더 더 진입해서 나사를 깎고 이렇게 빠져나오겠죠. 야금야금 깎는다는 소리예요. 음, 됐습니다. 그리고 지 구십이 방식이 X쪽 방향으로 계속 이제 어떤 데이터를 주면 Z는 자동으로 움직이죠. 종점이라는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어쨌든 여기가 시작하는 초기 위치고요. X는 한 삼십육 정도면 될 것 같고 Z는 한 이 정도로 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와서 절삭유를 켜주겠습니다. 그럼 공구는 어디 와 있는 겁니까? 공구 끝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됐죠? 자, 그리고 이제 지 구십이 방식으로 가공을 합니다. 자, 가공할 때 여기가 얼마예요, 여러분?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게 외경하고 내경하고 좀 다른데, 내경은 엠 사십이라고 하는 이 값이 여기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우리는 지금 내경의 정삭을 여기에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정삭 라인, 여기 라인 기준으로 깎아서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늘어나야 돼요. 외경 쪽으로 우리가 지 구십을 썼을 때는 계속 숫자를 빼가면서 이렇게 점점점 지름을 내렸죠. 근데 얘는 지름이 점점점 커져서 결국은 엠 사십이라는 데이터까지 찾아가야 돼요. 아, 여기 헷갈릴지 모르겠지만 처음 하는 거니까 그죠? 한번 잘 차근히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초기점은 삼십육이지만 얘는 구, 얘는 지금 구십이 방식의 여기는 지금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요 데이터가 있죠.
맞습니까? 어, 여기 팔십칠 점, 삼십칠 점 팔삼오. 네, 얘를 가공해서 이제 여기에 이제 진입해야 되는 겁니다. 네, 여기 안쪽으로. 어, 근데, 어, 어, 일단, 일단 그렇고요. 일단 그렇고, 자, 이거 진입을 한번 해보죠. 한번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아, 자, 그 가공을 한번 해보죠. 어, 네, 해봅시다. <laughs> 네. 자, 그럼 삼십칠 점 팔삼오 가지고 한번 가공을 해보면, 한번 진입을 하겠죠. 그러니까 삼십칠 점 팔삼오라는 데이터 기준으로 한번 찌르는 거예요. 그때 최초에 찌르는 값이 피치가 일 때는 영 점 삼오예요. 삼십칠 점 팔삼오 기준으로 빼야 됩니다. 삼십칠 점 팔삼오 기준으로 이거 계산기 한번 꺼내볼까요? 계산기 삼십칠 점 팔삼오 빼기 영 점 삼오 빼기 영 점 삼오 해주시면 삼십칠 점 일삼오가 되죠. 그럼 X는 삼십칠 점 일삼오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X는, 그 다음에 Z는 여기가 아까 아마 십오 밀리미터였을 텐데 이 밀리미터 앞으로 더 들어간다고 치고 X는, 어, Z는 마이너스 십칠까지 넣어주시면 되고 피치는 이 점 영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이 점 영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됐죠? 지름이, 아, 미안, 아, 잠깐만요. 여기가 지금 삼십칠 점 팔삼오라 그랬죠. 그리고 이게 늘어나야 되는 거니까 제가 모르고 빼기 했네요. 자, 이런 게 이제 제가 실수하는 거예요. 빼기 하면 안 되는데, 맞죠? 삼십칠 점 팔삼오를 더해야 되는데, 네, 미안합니다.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이, 이 안쪽 지름에서 점점점 위쪽으로, 즉 지름이 점점 내경, 그러니까 내경의 나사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더하기 해야 되는 거예요. 더하기 영 점 삼오. 요게 이제 일 회당 절입 깊이 값인데 영 점 삼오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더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삼십팔 점, 그래서 얘는 삼십팔 점 오삼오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삼십, 삼십팔 점 오삼오, 팔 점 오삼오라고 해주시고요. 두 번째 X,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까지 가겠죠. 맞습니까? 요게 이제 영 점 삼오를 두 번 더한 값, 여기. 그러니까 첫 번째 절입됐다는 소리고요. 이제, 이제 두 번째부터는 계속 요걸 이제 계속 더해야 되겠죠. 영 점 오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구 점 공삼오가 되겠죠. 영 점 오를 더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영 점 일구를 두 번 더하는 거니까 이건 좀 계산이 잘 안 되죠. 그럼 또 계산기 불러와서 영 점 오가 있었고 더하기 영 점 일구 더하기 영 점 일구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삼십구 점 사일오, 삼십구 점 사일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영 점 일이다 그죠? 더하기 영 점 일이 더하기 영 점 일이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삼십구 점 육오오가 될 거고, 그 다음 또 더하기 영 점 이 이렇게 해주시면 삼십, 뭐죠? 삼십구 점 팔삼오가 되겠네요. 삼십구 점 팔, 아, 팔오오고요. 또 더하기 영 점 영팔 더하기 영 점 영팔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십 점 공사오가 되겠죠. 공일오인가요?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영 점 영 점 일을 두 번 더하면 되겠네요. 영 점 일, 영 점 일이네요. 그러니까 사십 점 일일오, 그 다음에 사십 점, 음, 아이고, 사십 점, 그 다음에 이일오, 뭐 요런 식으로 됩니다. 결국은 X가 이제 사십이긴 한데, 어, 요 데이터는 있잖아요. 어, 이거는 이렇게 좀 계산했다고 좀 봐주시면 돼요. 지금 X가 사십을 좀 넘어가긴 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약간 문제가 그래도 없는 게 우리가 C모 따위를 이미 좀 크게 잡았어요. 사실은. 맞죠? 그래서 아까 C모 따위가 사십일 점 팔삼오였나요? 좀 크게 잡았죠. 그죠? 그래서 나사산이 여기 안쪽 기준에서는 나사산이 나는데 이 사십을 약간 넘긴 쪽으로 해서 요렇게 조금 더 깊게 나사산이 좀 나게 돼요. 어, 그러면 약간의 유격은 생기지만 어차피 나사산과 산들이 서로 결, 결합이 되면 조금 이 암나사 기준에서는 약간 유도리가 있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사십 점 한 이일오 정도가 이렇게 돼요. 물론 이거를 어, 사람이 하는 것마다 좀 다르긴 한데 다음 시간에 좀 다르게 할 텐데 지금은 제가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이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왔냐면 케이스 규격집에 보면 엠 이사십에 피치 이일 때는 안지름을 이렇게 해주라고 하는 데이터가 있기는 해요. 삼십칠 점 팔삼오라고 하는 사실 안쪽에 안쪽 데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가지고, 어, 요거 가지고 지금 이 어떤 데이터 값, 여기 있는 데이터 값을 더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뭐 약간 좀 오버되긴 했지만 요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안 그러면 딱 사십에 맞춰가지고 또 이제 뭐 계산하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조금 더 오버돼도 크게 상관은 없다는 거. 이해되셨습니까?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조금은 오버돼도 상관은 크게 조금은 없다는 거. 그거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엠 사십을 딱 맞춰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건 차차 또 설명이 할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약간의 여유가 있어도 크게 상관이 없다는 거 정도 그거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공을 끝내고 나면 다시 여기로 돌아오고요. 그러면 지 공공으로 X는 백으로 빼고 Z도 좀 백으로 빼고 절삭유 끄고 주축 한번, 아, 고정 풀고요. 절삭유 끄고, 아, 주축 세우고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퍼센트로 닫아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죠? 이건 G 구십이 방식으로 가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되셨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것 좀 리뷰하고 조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여기 씨엔씨 선반이고요. 어, 음, 어, 씨엔씨 선반 프로그래밍 가공 기술이고 삼십이 강이고요. 사실 이 강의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 것 같아요. 이걸 좀 더 진행하게 될지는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하고자 하는 내경까지는 이제 왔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한 두, 한 두어 강, 두세 강의 정도만 더 추가가 되면 아마 가공, 강, 이 씨엔씨 선반에 대한 강의 좀 끝이 이제 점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어쨌든 이번 시간은 삼십이 강이고 내경 가공 실무 작업 진행했고, 특이한 사항은 나사 가공, 특히나 이제 내경 나사 가공에 대해서 작업이 진행됐고요. 예, 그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